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가끔 우리는 내가 구원의 은혜, 구원받은 것이 그 은혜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 것인지를 잊고 살 때가 있어요. 잊고 살 때가. 죄로 죽을 수밖에, 아니 오늘 표현대로 하면 죄로 죽었던 우리의 그 비참한 과거를 너무 쉽게 잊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잊고 살 때가 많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엄청난 모든 것을 바꾸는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잊고 사는데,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우리가 기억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오늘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다시 한번 편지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말하기 전에 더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얼마나 과거에 참담했던가, 그것을 잊으면 안 된다. 이것을 먼저 강조해요. 과거에 내가 죄악 가운데 있었다, 내가 죄악에 찌들어 있는 죄인이었다라는 것을 잊게 되면 지금 현재의 은혜, 이것도 잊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과거에 내가 어떤 존재였던가를 절대 잊지 마라. 그래야 현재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다. 이것을 강조해요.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삶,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 그 상태가 어떤 상태냐? 세상의 가치, 세상의 방법을 따라서 세상의 풍조를 그냥 흘러가는 대로 따라갔던, 공중의 권세 잡은 그 사탄의 계략에 빠져서 살았던 때, 그때를 허물과 죄로 죽었던 때라고 표현을 해요. 결국 이 말은 뭐냐? 육체에 흘러가는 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생활하고 그냥 죄를 쌓으면서 오늘 표현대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 그것이 우리가 과거의 우리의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진노받을 자녀, 진노의 자녀들. 세상의 가치대로 따라 살고 세상의 방식대로 따라 살고 세상을 주장, 주, 주관하고 있는 사탄의, 사탄의 유혹에 따라서 그냥 끌려다니면서 허물과 죄로 죽은 인생이 되는 거다. 그것이 우리 과거다. 잊지 말아라. 이걸 강조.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도 똑같은 존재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인생이다. 이거 잊지 말아라. 우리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죄와 악에 빠져 살아있던 과거의 방식, 그 방식이 아직도 나에게 혹시라도 남아있지 않은가 살펴야 됩니다. 날마다 살펴야 돼요. 그리고 만약 조금이라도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면 바꿔야 돼요. 어떻게? 성경적 가치로, 성경적인 방식으로 삶의 기준을 세워가야 돼요. 그냥 과거에 살았던 그 허물과 죄로 죽었던 진노의 자녀였던 그때 모습으로 그냥 영적으로 어두운 삶을 살아간다면 안 되는 거잖아요. 더 늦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회복시켜 주시는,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경험해야 된다. 간구하고 경험해야 된다. 이렇게 악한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 다시 과거의 죄악의 모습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거죠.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그 진노의 자녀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사 절, 칠 절을 들어가서 바울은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바꾸는 은혜가 뭐냐? 가장 핵심이 뭐냐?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은혜다. 그렇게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우리가 어떻게 극적으로 생명을 다시 얻게 되었느냐? 죄 때문에 죽음의 사망 가운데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리셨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부활시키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에 앉게 하셨다. 이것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꾸는 은혜다.
여러분, 우리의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면서 우리의 그 죄악의 수치도 하늘의 영광으로 바뀌었습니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고 수치가 영광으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모든 것이 변화되는 이 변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 죄에 빠진 우리 인생을 긍휼하게 여기시고 독생자를 보내셔서 구원해 주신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회개하면서 용서와 회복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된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걸 기억하고 혹시라도 삶 속에 죄 가운데로 흘러가거나 죄에 빠졌을 때, 예상하지 못한 고난으로 낙심할 때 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야만이 내가 바뀔 수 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바뀔 수 있다. 지금 바빠서 못 나가요. 뭐 워낙 일이 많아서 좀 조용해지면 나갈게요. 안 조용해집니다. 여유가 안 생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계속 바빠요. 계속 신경 쓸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그것이 사탄의 작전이거든요. 하나님 앞에 바빠서 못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도록 바쁘게 만드는 겁니다. 사탄이. 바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좀 여유가 생기면 나갈게요. 지금 너무 바빠요. 이거는 모르는 거예요. 사탄의 계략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이 우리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요거 지금 복잡한 일 조금 지나가면 제가 나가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사탄은 그때를 놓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야 바뀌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요. 이런 말 못할 엄청난 은혜를 받은 우리가 현재에도 당연히 감사해야 되고 앞으로 다가올 시대에도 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야 돼요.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자녀들에게 전해야 돼요. 사랑이 끊임없이 흘러가야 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사탄의 계략을 깨뜨리셔야 돼요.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붙들고 바쁘게 하는 그 사탄의 계략을 깨뜨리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바울은 또 팔 절부터 십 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바꾸는 이 은혜가 뭐냐? 구원인데 이 구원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구원이 우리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허물과 죄로 죽은 자가 영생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하나님께 받았다. 그것이 바로 우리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로 받은 구원받은 성도는 이제 할 것이 딱 하나밖에 없다. 겸손하게 감사하면서 선행을 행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못 받고 있잖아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우리 행위로 나온 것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선물이다. 못 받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조금이라도 틈을 주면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죄성이 남아서 자기 때문에 얻은 줄 알고 자랑하기 때문에 아예 못 받고 있어요. 우리 행위 때문이 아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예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절대 너희의 무언가로 구원받은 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 행위로 난 거 아니다. 틈만 나면 우리는 변하거든요. 그것을 아예 막는 거예요. 우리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구원은. 우리의 어떤 행위와 공덕을 갖고 얻는 것이 구원이 아니다. 아예 못 받고 있어요. 이 말씀을 절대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구원이 내가, 내가 무언가를, 해, 무언가를 해서 쌓여서 얻어진 게 구원이 아니다. 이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어. 아무것도 희망과 소망이 없던 우리가 이 구원받았다는 사실, 거저받았다는 사실을 마음에 늘 새기면서 겸손하게 살아가야 된다. 내 지식, 내 경험, 내 어떤 사회적인 명예와 신분, 이거 가지고 자신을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요? 허물과 죄로 죽은 자. 이거 말고 말할 게 없어요. 우리는 딱 하나예요. 허물과 죄로 죽은 자. 진노의 자녀. 그게 우리의 신분 다해요. 거기야 뭘, 거기에다가 뭘 더 할 수가 없어요. 바꿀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렇고 그 진노의 자녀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로 거저 구원받았다. 그게 우리예요. 거기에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은 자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키는 일, 그리고 겸손하게 선행을 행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구원의 선물을 거저받은 자로서의 삶이다. 내가 속해 있는 가정, 뭐 학교, 직장, 교회에서 그냥 입술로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먼저 모범이 되고 실천하고 겸손하게 섬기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여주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성숙한 삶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수치가 영광으로 바뀌는, 모든 것이 바뀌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모든 것을 바꾸는 이 은혜를 내가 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를 내 자녀들에게, 나의 가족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